안녕하세요. 세금 읽어주는 여자 자닮세무회계 송애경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개정세법 중에 부가가치세 분야 중에 특히 간이과세 제도에 대해서 많은 개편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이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간이과세 적용 범위가 확대가 됐습니다. 종전에는 직전연도 공급 대가의 합계액이 사천팔백만 원 미만인 개인 사업자가 당해 간이과세 적용 대상이었는데요. 그 기준금액이 상향 조정됐습니다. 직전연도 공급대가 합계액이 연 팔천만 원 미만인 개인 사업자가 당해 간이과세를 적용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둘 이상의 사업장이 있는 경우에는 그 둘 이상의 사업장의 공급대가의 합계액이 기준금액 이상인 사업자는 제외가 되고요. 직전연도 공급대가 합계액이 사천팔백만 원 이상인 과세유흥 장소라든가 부동산 임대업 사업자인 경우에는 또한 제외가 되겠습니다. 당해 규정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이후 개시하는 과세기간부터 적용을 합니다. 두 번째, 간이과세자에 대한 납부 의무 면제 기준 금액이 상향 조정됐습니다. 종전에는 간이과세자에 대한 부가가치세 납부 의무 면제 기준이 해당 연도 공급대가, 즉 연매출액 합계액이 삼천만 원 미만인 그 간이과세자가 당해 납부 의무가 면제가 됐었는데요. 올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일일 이후 개시하는 그 과세기간부터는 납부 의무 면제 기준 금액이 삼천만 원에서 사천팔백만 원 미만인 간이과세자로 확대 적용이 됩니다. 세 번째, 간이과세 배제 업종이 추가가 됐습니다. 종전에는 광업이라든가 제조업, 그리고 도매업, 과세 유흥 장소 및 부동산 임대업으로서 이제 시행규칙이 정하고 있는 것, 그리고 전문 자격사 등 등등이 이제 제외가 됐었는데요. 개정 규정에서는 전기, 가스, 증기, 수도업이 배제가 되고요. 또한 건설업, 전문 과학기술 서비스업, 사업시설 관리, 관리, 사업지원 및 임대 서비스업이 이제 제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건설업인 경우에도 주로 최종 소비자에게 직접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한 사업으로서 이제 시행규칙으로 정하고 있는 것 중에 도배라든가 실내 장식, 그리고 내장 목공 사업, 그리고 배관, 그리고 냉난방 공사업 등은 당해 간이과세가 적용이 되겠습니다. 또한 전문과학기술 서비스업 등과 관련해서도 주로 최종 소비자에게 직접 용역을 공급한 사업으로서 인물사진이라든가 행사용, 행사용 영상 촬영업, 그리고 개인 및 가정용품 임대업, 복사업 등은 당해 간이과세를 적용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간이과세자 업종별 그 부가가치율이 변동이 있었는데요. 종전에는 전기가스, 증기 및 수도 사업은 오 퍼센트, 그리고 소매 재생용 재료 수집이라든가 판매, 음식점인 경우에 십 퍼센트, 그리고 제조, 농업, 임업, 어업, 숙박, 운수 및 통신업인 경우에는 당해 이제 업종별 부가가치율이 이십 퍼센트, 그 밖에 건설업이라든가 부동산 임대업, 그 밖에 서비스업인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의 업종별 부가가치율이 이렇게 구분이 됐었는데요. 변경이 됐습니다. 보시면은 소매업, 재생용 재료 수집 및 판매업, 음식점인 경우에는 이제 종전에는 이제 음식점이 이, 이 번에서 이제 십 퍼센트였는데요. 십오 퍼센트입니다. 이제 조-, 상향이 됐습니다. 부가가치율이. 그리고 제조업, 농업, 임업업, 그리고 소화물 전문 운송업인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 그리고 숙박업인 경우에는 이십오 퍼센트, 건설업, 운수 및 창고업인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 정보통신업도 삼십 퍼센트입니다. 금융, 그리고 보험 관련 서비스업, 전문 과학 및 기술 서비스업, 사업시설 관리라든가 사업지원 및 임대 서비스업, 그리고 부동산 관련 서비스업, 부동산 임대업인 경우에는 당해 업종별 부가가치율이 높아졌습니다. 사십 퍼센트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그 밖의 서비스업인 경우에 종전과 마찬가지로 업종별 부가가치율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본 규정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이후 재화라든가 용역을 공급하는 분부터 적용을 합니다. 다섯 번째 사항입니다. 간이과세자에 대한 세금계산서 발급 의무가 부과가 됩니다. 주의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이후 재화라든가 용역을 공급하는 분부터 간이과세자인 경우에도 세금계산서 발급 의무가 부과가 됩니다. 잘 보십시오. 현행은 재화라든가 용역을 공급하는 간이과세자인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영수증 발급 의무만 있고 세금계산서 발급 의무는 없잖아요. 하지만 칠월 일일 이후부터는 간이과세자에 대해서 세금계산서 발급 의무를 부여합니다. 원칙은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셔야 되고요. 예외적으로 간이과세자 중에 신규 사업자라든가 직전연도 공급대가 합계액이 사천팔백만 원 미만인 사업자라든가 주로 사업자가 아닌, 이제 아닌 자에게 재화라든가 용역을 공급하는 사업자, 즉 소매업, 음식점, 숙박, 그리고 미용, 욕탕 및 이와 유사한 서비스업, 여객 운송업 등을 영위하는 이런 사업자인 경우에는 영수증을 발급을 하시는데요. 하지만 소매업이라든가 음식점, 숙박업 등은 공급받는 자가 만일 당해 세금계산서 발급 의무를 요구, 발급을 요구를 한다 그러면 그때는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셔야 됩니다. 여섯 번째 사항입니다. 수정세금계산서, 수정전자세금계산서 발급 규정을 보완했습니다. 간이과세자에서 일반과세자로 전환 후에 과세유형 그 유형이 변경이 되면 전환 전에 공급한 재화 또는 용역에 대해 수정, 수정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하는 경우에는요. 작성일인 경우에는 처음에 발급한 그 세금계산서 작성일을 수정전자세금계산서의 작성일로 기재하시고요. 비고란에 사유 발생일 기재하시기 바랍니다. 추가 금액은 검은색 글씨로, 그리고 마이너스 되는 차감 금액인 경우에는 빨간색 글씨로 기재를 하셔야 됩니다. 본 규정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이후 세금계산서 발급분부터 적용을 합니다. 일곱 번째 사항입니다. 간이과세자가 공급한 재화 또는 용역에 대해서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를 허용을 합니다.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 발행 요건은 현행 이제 다 세금계산서 교부 의무가 있는 사업자, 그리고 공급받는 사업자 요구 시 세금계산서를 발급해야 하는 사업자를 포함을 해서 이제 다 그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하고 세금계산서 발급을 이제 발급하지 않은 경우에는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를 이제 발행했어야 되는데요.
이 요건이 변경이 됐습니다. 세금계산서 바-, 교부가 의무가 있는 그 사업자의 종전에는 간이과세자가 배제가 됐었잖아요. 하지만 요번 개정 규정에는 간이과세자가 포함이 됩니다. 개정 이유는 간이과세자가 세금계산서를 발급함에 따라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 발행 요건을 정비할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본 규정이 저-, 이제 적용되었습니다. 본 규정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이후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받는 분부터 적용을 합니다. 여덟 번째 사항입니다. 공급받는 사업자의 요구 시 세금계산서 발급 사업자의 범위가 조정됐습니다. 종전에는 공급받는 사업자의 요구 시 세금계산서를 발급해야 하는 사업자 등의 범위에 소득세, 아니, 부가가치세법 시행령 칠십삼 조에서 규정을 했었는데요. 여기에 간이과세자는 포함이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간이과세자가 개정 규정에서는 포함이 됩니다. 하지만 직전연도 공급대가 합계액이 사천팔백만 원 미만인 사업자와 신규 사업자는 당해 개정 규정에서 제외가 됩니다. 본 규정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이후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받는, 이제 공급하는 분부터 적용을 합니다. 아홉 번째, 간이과세자 중에 영수증 발급 사업자에 대한 통지 규정이 신설이 됐습니다. 간이과세자 중에 영수증 발급 사업자 통지 규정인데요. 발급 적용 기간 개시 이십 일 전까지 영수증 발급 대상인지 여부를 당해 사업자에게 통지를 해야 됩니다. 본 규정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이후 통지하는 분부터 적용을 합니다. 열 번째 사항입니다. 신용카드 등 사용에 따른 세액공제 공제율이 조정이 됩니다. 종전에는 신용카드 등 매출, 매출세액공제가 일반과세자, 간이과세자 중에 영수증 발급 사업자로 이제 적용 대상을 규정을 해가지고 신용카드 매출 전표라든가 현금 영수증 등에 대해서 그 결제 수단에 대해서 공제 한도 이천이십일 년 말까지 지금 천만 원이잖아요. 간이과세자인 경우 이제 음식이라든가 숙박업인 경우에는 공제율이 어떻습니까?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는 이 점 육 퍼센트, 그리고 기타 사업자인 경우에는 일 점 삼 퍼센트로 이제 개-, 규정이 되어 있는데요. 이게 변경이 됐습니다. 공제율이 간이과세자와 일반과세자에 대해서 이제 일, 통일됩니다. 즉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는 당해 공제율이 일 점 삼 퍼센트, 내년부터는 일, 일 퍼센트입니다. 본 규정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이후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하는 분부터 적용을 합니다. 열한 번째 사항입니다. 간이과세자가 발급하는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에 대한 매입세 공제를 적용을 합니다. 현행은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매입세 공제 요건의 그 공급자를 일반과세자로 적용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간이과세자가 추가가 됐습니다. 하지만 간이과세자 중에 신규 사업자라든가 직전연도 공급대가 합계액이 사천팔백만 원 미만인 사업자인 경우에는 제외가 되겠습니다. 본 규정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이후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받는 분부터 적용을 합니다. 열두 번째 사항입니다. 간이과세자의 세금계산서 등 수취세 공제 산정 방식이 변경됐습니다.
종전에는 그 세액공제 산정 방식이요, 매입세액의 업종별 부가가치율인 오 퍼센트부터 삼십 퍼센트의 그 공제, 업종별 부가가치율을 적용을 했었는데요. 지금은 세액공제 방식이 세액계산서 등을 매-, 이제 발급받은 매입세, 매입액의 공급대가죠. 그 금액에 영 점 오 퍼센트를 곱한 금액을 세액공제액으로 산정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간이과세자가 과세, 면세사업 등을 겸용하는 경우 세금계산서 등 수취세액공제 산정 방식이 종전 방식에서 지금 변경이 됐습니다. 본 규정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이후 공급받거나 수입신고하는 분부터 적용을 합니다. 열세 번째 사항입니다. 재고 매입세액이라든가 재고 납부 세액에 대한 그 산정 방식이 변경이 됐습니다. 세금계산서 등 수취세액, 이제 세액공제 산정 방식 변경에 따라 재고 매입이라든가 재고 납부 세액에 대한 그 관련 규정이 정, 관련 규정을 정비할 필요가 이제 있기 때문에 본 규정이 나오는 건데요. 적용 시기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이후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받는 분부터 적용을 합니다. 과세 유형 전환 시 재고품에 대하여 이제 다음의 금액을 매입세액으로 공제 또는 납부세액 가산을 하는데요. 종전에는 이제 재고 매입세액 같은 경우에는 간이과세에서 일반과세로 변-, 전환됐을 때 그 적용하는 방법인데요. 종전에는 공제 대상 매입세액에 곱하기 괄호 일 마이너스 해당 업종 부가가치율을 차감한 그 유-, 율을 곱해서 이제 적용을 했었는데, 지금은 공제 대상 매입세액에서 괄호 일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에 십분의 백십을 곱한 금액을 차감한 그 율을 곱한 금액을 이제 공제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고납부 세액인 경우에는 종전에는 공제대, 이제 공제받은 매입세액에 일 마이너스 해당 업종 부가가치율을 차감한 그 비율을 곱했었는데요. 지금은 공제받은 매입세액에 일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에 십분의 백십을 곱한 금액을 차감한 그 비율을 곱한 금액을 재고납부세액으로 이제 산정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열네 번째 사항입니다. 간이과세자 등에 대한 면세 농산물 등 의제매입세액 공제 적용을 배제하기로 하였습니다. 자, 본 내용을 보시면 종전에는 면세 농산물 등 의제매입세 공제 세액에 대해서 이제 공제를 했었는데요. 즉 적용 대상이 일반과세자와 간이과세자였습니다. 면세 농산물 구입 시 농산물 생산 과정에 포함된 부가가치세 상당액을 그 농산물 매입액이 일정률로 이제 의제해서 공제해주는 그 의제매입세 공제가 간이과세자인 경우에도 적용이 가능했었는데요. 즉 음식점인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 말까지 백, 이제 과세 표준이 사억 원 이하인 경우에는 백구 분의 구, 그리고 사억 원을 초과한다 그러면 백팔 분의 팔을 적용을 하고, 이제 일반적인 그 법인 음식점인 경우에 백육 분의 육, 제조업인 경우에는 이제 과자점인 경우에는 이제 백육 분의 육, 그리고 기타 개인이라든가 중소기업은 백사 분의 사, 과세종전수라든가 기타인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그 의제 매입 공제율이 백이 분의 이였잖아요. 하지만 여기에서 간이과세자가 당해 적용 대상에서 배제가 되겠습니다. 연매출 사천팔백에서 이제 팔천만 원 미만인 그 일반 과세자가 간이과세자로 전환되는 경우 납부세 계산 시 부가가치율에 면세 농산물 등의 매입액이 반영되어 간이과세자에 대한 의제 매입세 공제는 당해 중복공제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기존 간이과세자는 납부면 이제 중복적용, 중복공제가 되기 때문에 당연히 간이과세자에 대해서 우리가 의제 매입세 공제를 이제 적용하지 않겠다는 규정입니다.
본, 본 규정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이후 공급받거나 수입신고하는 분부터 적용을 합니다. 열다섯 번째 사항입니다. 간이과세자의 예정부과기간 납부세액 신고 사유를 확대를 했습니다. 즉, 현행은 예정부과기간 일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그 납부세액에 대한 예정부과 징수를 하고 있는데요. 즉, 이제 납부세액인 경우에는 직전 과세기간 납부세액의 오십 퍼센트를 이제 예정부과기간이 끝난 후 이십오, 이십오 일 이내에 징수하도록 하고 있는데요. 이 규정은 현재와 동일하고 이제 예정부과기간이 그 납부세액 그 신고 사유 중에 우리가 어떻습니까? 예정부과기간이 납부세액이라, 납부세액이라든가 공급대가의 그 합계액이 직전 과세기간 납부세액 또는 이제 직전 이제 과세기간 공급대가 합계액이 삼분의 일에 미달하는 저조한 경우에는 이때는 그 예정 부과기간에 그 가-, 부가가치를 신고를 할 수 있도록 그 신고 사유가 있었는데요. 여기에다가 간이과세자인 경우에 시-, 세금계산서를 발급한 경우 당해 예정 부과기간에 부가가치세를 신고하도록 당해 그 대상을 이제 추가를 했습니다. 신고 시 제출 서류에도 종전에 부가가치 신고서 그리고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등에다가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추가를 했습니다. 본 규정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이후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하는 분부터 적용을 합니다. 다음 사항입니다. 간이과세자에 대한 세금계산서 등 관련 가산세 규정이 보완됐습니다. 종전 규정은 일반 과세자에 대한 가산세 규정을 간이과세자에 준용을 한다라고 해서 사업자 등록 가산세 등을 이제 있었는데요. 개정 규정에 의하면 간이과세자에 대한 세금계산서 등 관련 가산세 규정을 보완을 했습니다. 세금계산서 등 발급 관련 가산세, 그리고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관련 가산세, 그리고 세금계산서 미수취 가산세의 그 대상을요, 간이과세자가 세금계산서 발급 의무가 있는 사업자로부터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받고 세금계산서를 수취하지 않았다 그러면 그때 공급대가의 영 점 오 퍼센트에 해당되는 가산세를 부과를 합니다. 또한 경정시 공제받은 그 세금계산서 등 가산세가 종전에는 공급가액의 일 퍼센트였는데요. 이에 대해서 간이과세자에 대해서는 당해 가산세율을 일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 인하했습니다. 본 규정은 세금계산서 관련 가산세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이후 재화나 용역을 공급하거나 공급받는 분부터 적용을 하고요. 경정시 공급받는 가-, 세금계산서 등과 관련된 그 가산세인 경우에는 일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로 하향 조정을 했잖아요. 그 규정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이후 결정 경정하는 분부터 적용을 합니다. 이상에서 오늘은 이제 이천이십이 년 개정세법 중에 우리가 부가가치세 분야 중에 간이과세자와 관련된 그 규정에 대해서 과-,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 규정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 내용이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